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중고등학생들이 어, 영자신문을 활용해서 가장 효율적이면서도 효과적으로 영어 작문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예전부터 해왔던 방법이고 꾸준히 한다면 누구나 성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코리아 중앙 데일리라는 사이트인데요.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사이트 주소는 제가 아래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오면 영어로 된 신문을 볼 수 있는데 영, 우리가 writing을 할 때 가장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여기 영어 학습 부분이고요. 여기 뭐 다양한 사이트가 많지만 저는 여기 bilingual news를 안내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중 언어 뉴스라는 건데요. 여기는 영어와 한글이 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통 일 위인 거 있죠. 일 위인 걸 보곤 하는데 어, 관련된 걸 보곤 하는데 가장 좋은 거는 여기 중에서 자기와 관심 있는 거를 고르시면 되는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The Lovely Tears of Papa Park이니까 박항서 감독의 이야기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신문을 어, 보시면 여기에 사전도 연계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면서 바로바로 검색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글자 크기도 조절할 수 있고 얘를 출력을 해서 네, 본인이 이동하면서 또는 피디에프로 담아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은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한 문장 또는 두 문장만 영어로 작문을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영어로 된 게 있고요. 쭉 내려오면 이렇게 대칭되는 지점으로 영어로 된 거에 대한 한글 해석이 있습니다. 이 영어는 아주 훌륭한 영어일 확률이 높고요. 왜냐하면 이게 직업이신 분들이니까요. 비록 한국인이시지만 어, 가장 좋은 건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 여기 한 단락 정도를 일단 이렇게 복사를 하고요. 복사를 하고 네, 저는 미리 한번 만들었는데요. 구글 Docs 같은 곳에 구글 Docs 같은 곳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합니다. 구글 Docs를 이용하는 이유는 그 내가 공부한 흔적을 남겨놓기 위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문장 단위로 이렇게 끊습니다. 어, 그 앞에 예전에 넘버링을 하기도 했는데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고 그러면 첫 번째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음, 축구 대표팀과의 아름다운 동행을 끝냈다라는 게 나오죠. 이게 오늘 제가 공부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를 오늘이 일월 이십사 일이면 일월 이십사 일을 적어 주시고 어, 이 많은 거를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하루에 한 문장도 좋습니다. 그 다음엔 두 문장도 좋고요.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많은 문장을 하느냐가 아니라 꾸준히 늘려나가는 거니까요. 네, 박항서 감독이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나의 버전을 먼저 하는 겁니다. 나의 버전을 할 때, 네, 보시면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 감독 축구 대표팀 감독과의 아름다운 동행을 끝냈다. 이걸 바로 영어로 바꾸려고 하지 말고 아, 주어가 박항서 감독이고 동사가 아름다운 동행을 끝냈다. 감독직을 끝냈구나 라는 걸로 알 수 있죠. 그럼 주어가 박항서 감독이니까 네. 네, 베트남 축구팀과의 감독이니까요. 지금 중요한 거는 내가 정답을 맞추겠다가 아니라 그냥 나의 영어 실력을 쓰는 거거든요. 어, 축구팀의 대표 감독이니까 뭐 head coach쯤 되겠죠. Head coach of 어, national 베트남이니까 Vietnamese football 하면 되겠죠. Football team. 뭐 철자가 틀렸나 봐요. 네, 이런 거 고쳐주니까 football도 아 L을 하나. 네, 팀 박항서 박항서. 저는 요 육십사를 어떻게 영어로 표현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저도 똑같이 괄호 처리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동행을 끝냈다. 이 끝냈다라는 동사를 느껴본다면 지금 마친 게 아니, 마친 것이 아니라 어떤 현재 완료의 느낌이니까 해야지 뭐 finish일 수도 있을 것이고 end가 될 수도 있을 것인데 finish는 뭔가 이 경주를 마치는 느낌이니까 마쳤다, ended 어, 아름다운 동행이니까 이거를 뭐 beautiful 할지 어떻게 할지는 일단은 직관적으로 a beautiful journey. 어, 이건 왜 뜰까요? 네. 잘 모르겠네요. 실행 취소 사전 잘 모르겠고 journey with the 음, 이거를 또 써야 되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틀려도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 여기 the를 써야 된다고 추천하는데요. 일단은 중요한 건 이렇게 하고 내가 쓴 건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중앙일보에 가셔가지고 첫 줄만 가져오는 겁니다. 네, 첫 줄만 가져오는 거고 이 전문가가 쓴 것과 내가 쓴 것의 차이점을 이제 분석하는 거죠. Head coach 박항서. 아, 그냥 이렇게 했군요. 그러면 어, 나랑 틀린 점이 뭔지 한번 보는 겁니다. Head coach, 저는 of 이런 걸 안 썼네요. 여기서 보시면 안 쓴 나와의 차이점을 보는 거죠. 네. 어떤 색깔이 좋을까요? 네, 아이고. 처음에 이렇게 소속을 나타내지 않는 걸 볼 수 있고요. 박항서 육십사도 head coach 박항서 콤마 육십사 이렇게 했네요. 이 부분도 나와 다른 점을 알게 되었고요.
음, has ended 저랑 같은 관점이고, 아하, 어, 저는 his beautiful journey라고 했, 어, a beautiful journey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his, 그러니까 그의 여행임을 강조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저가 쓴 a는 좀 빨리 했으니까 막연한 여행이라면 이거는 그의 어떤 그에게 소속된 아름다운 여행을 비유적으로 썼고요. with 했고요. The Vietnamese National Football Team. 아, 저는 National Vietnamese Football Team 했는데 여기는 Vietnamese. 순서가 바뀐 것도 알 수 있죠. 그래서 내 영어가 이 전문가와 영어에서 어떤 차이점을 나타내는지, 그래서 내가 고쳐야 될 점들에 대해서 아하, had, 그러니까 이거를 빨리 쓰고 마는 게 아니라 내가 고쳐야 되는 점, 아, 소속을 나타낼 때는 head coach 대문자 쓸 거 없었구나. 박항 이렇게 쓰는 거였구나. 이 정도 내가 알게 된 것. 그 다음에 a journey가 아니라 이것이 어, his journey 이런 식으로 쓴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National Vietnamese가 아니라 이것이 is national. 그 다음에 대소문자도 틀렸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National Vietnamese와 Vietnamese 어, 이거 둘 차이가 뭔지 아마 어순의 차이겠지만 어느 걸 더 많이 쓰는지 구글 Ngram을 통해서 한번 보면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네. National Vietnam보다는 Vietnamese National을 훨씬 더 많이 쓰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좀 더 원어민 틱하다라는 걸 볼 수 있겠죠. 어, 잠깐만요. 어, National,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영작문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하루에 한 문장이라도 영어를, 아, 한국어를 나의 영어로 바꿔보고 그 다음에 잘 쓰신 것과 나의 차이점을 통해서 아, 이렇게 그 사람의 직책이 나오고 이름을 나올 땐 붙여 쓰고 나이는 콤마로 쓰고 그 다음에 현재 완료는 괜찮았고 a인지 his인지에 대한 이야기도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어, National Vietnamese 이런 순서 차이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알게 된 것을 체크하고 이러면 내 writing 실력이 계속 느는 걸 알 수 있겠죠. 어, 저야 지금 직관적으로 썼지만 이 문장을 쓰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고민을 했을까요? 그래서 남들이 쓴 것에 대해서 내가 잘 가지고 올 수 있는 어, 좋은 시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관심 분야가 축구라면 관련된 용어들도 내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 문장 또한 어, 이 한글을 내가 영어로 고쳐보는 거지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writing이 정교화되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걸 내가 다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말고요. 하루에 한 줄도 좋고 두 줄도 좋고 어, 조금씩 이렇게 늘려나가다 보면 속도도 올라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새학기에 영어 writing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